스토리를 몰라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갓게임인 듯함.
아,
아, 엘리가 잘 뺏어줄 거야.
부활절 팔레트가 끝났을라나? 팔레트 뭐 공짜로 줄 텐데.
어, 오늘 불, 오늘이 부활절일 텐데?
아마 팔레, 팔레트를 공짜로 줄 겁니다.
공시했었어.
무엇이라고라?
아, 나 엘리야.
아, 루드빅 정 싫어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! 난 네가 정말 싫어!
뭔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입이나 먹자.
얘, 루드빅 단단한 거 보소.
나 처음에 시비 걸기 잘했다.
그, 이제 제가 시비를 걸고 오겠습니다.
글로벌 립이나 먹자.
너무 좋아요. 막 들어와.
아, 진짜 다 토마스한테는 다 좋다, 이거.
브루스가 위험해요.
안 위험해요.
전환?
아,
아, 이런?
아, 안 돼.
야, 이 자식아!
아, 뭐야, 왜 끌려가. 개어이없.
어, 루드빅 궁캔?
타라야, 타라야, 좀만 버텨.
어,
아, 티엔.
야,
Thank you, thank you.
이 친구 청정수 같은데?
루드빅을 믿고 있긴 한데, 탱커끼리 때리고 있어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서. 어, 오, 뭐야, 엘리 안
안 죽었어. 엘리 안 죽었어.
눕혔어요, 눕혔어요.
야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트룹 때문에 그래, 트룹 때문에 그래.
힐 들어가.
여기 타냐랑 루드빅. 일 번 치러 가자.
응. 자식아. 트로퍼를 눕혀놓고, 아야, 벌레.
이쪽 티엔?
너 내가 귀찮은 건 알겠는데. <laughs>
왔어! 으흐.
살린다!
여러분 덕입니다. 이 영광을.
탱커분들. 나이스. 뒤에 티엔?
뒤에, 뒤에, 티엔.
애처롭다. 엘리?
어?
나도, 아, 참기름이라 내가 먹을 게 없었어.
탱커 둘밖에 없어.
저기 티엔 너무 애처로워. 타라 맨날 다 잡았는데 도대체.
<laughs>
Destroy.
일 번, 일 번.
뭐야, 타롱이가 먹은 거야?
아, 그렇다. <laughs>
어? 그럼 돼간 안 돼간! 돼간 안 돼간!
된다.
막, 이거 막자, 이거 막자.
응.
내가 먹어봐야 일 퍼 아니야, 일 퍼?
안 돼.
여기, 어, 어, 딜러 다 눕혔다. 이야! 어, 대체 몇 명?
여기 세 명, 세 명.
어,
어.
타냐 눕혔는데?
어, 뭐지? 아까 타라, 타라 삼 인궁인 줄 알았는데. 이상한 데서 터져.
뒤로 조금 물러나가지고.
<laughs> 안 죽었어.
티엔 키피 말아요?
없어. 없어, 없어. 피 없어.
오케이, 잡았다.
난 까미오가 정말 싫어.
아, 음, 의사 양반 극공이네.
타라는 어디로 가냐?
의사 양반 노티야.
삼십 원만 있으면.
젤리.
여기 까미오.
아, 자꾸 이상한 데가, 이씨.
아, 여기 많아, 뭔가. 어.
두 명.
물었어.
쫓아라, 블레이드.
컷.
타라 힘들어 보임.
굴러가.
이거 트럭 반피.
풀러, 풀러.
<laughs> 피처하고 있죠?
아니, 다들 기동성이 좋아서. <laughs> 뭐 따라오는 것만으로도 벅차 보이는데.
굴러.
아, 힘들어. 아, 늙으면 피를 채워야지. 늙었으니 피를 채워. 타라야! 그런데 혼자 있으면 큰일 나.
난 버려라.
안 버려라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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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. 다섯 명이었어. 버려.
어.
<laughs> 점프. 브루스 점프가 낮아진 것 같아.
그거 높아진 거 아니었어?
팩, 팩트 원래 낮았다.
<laughs>
그래.
난간을 못 타.
아이고, 나 어디까지 가?
정신 차려, 신참.
<laughs>
음, 진짜인가?
엘리.
음.
내 앞에 티엔. 여기 티엔.
Yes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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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아파. 아파. 난 피가 너무 없는데?
그냥, 그냥 피 채우세요, 그냥, 뒤에서.
아차. 집에 가서 피 채우고 옴. 사퍼 애들은,
오, 신문물.
비행기 날렸다.
음. 어, 이게 맞네.
아, 가뒀는데, 씨. 야,
아, 까비.
아, 이제 풀피다.
으, 공발로 안 돼.
<laughs>
내가 풀피가 되었다. 브루스 뭐 피가 벌써 사천 넘었지?
루드빅 너무, 루드빅 너무 개 같아.
야, 이 자식아. 두벅두벅. 두벅. 아, 뭐지?
한 방.
<laughs> 야, 야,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.
나이스.
가뒀다.
빨리 메, 아이, 먹었다잉.
아파.
까미유 잡았어요.
잘했어. 걔밖에 안 남았어.
난 타워 쳐야지.
잘했어.
불쌍한 루드.
아, 맛있어.
먹는 김에 이 번도.
아, 가키,
잘가.
안 돼!
딸기다.
나의 하울이.
전지구나.
아,
안 돼! 잠길이!
역시나. <laughs> 내가, 먹- 내가 먹을 것은 남지 않았다.
<laughs> 음, 음, 음. 박스야 깨져라.
흐타.
와, 의사 양반 엄청 아파.
극공감이오라.
어,
어우, 야, 저거.
이제 일 티네.
그놈. 할아버지는 그놈하고.
삼 티 나왔다. 엘리 저기 있네.
먹고 싶냐? 야, 이게 먹고 싶어? 먹고 싶구나. 야, 이 자식아.
그놈하게 먹고 있어. 맛있어.
<laughs>
어? 다 넣었어?
까미 컷! 까미 컷!
Good.
세상에.
애송이 서릿발이 이천삼백이 뜰 줄 몰랐겠지.
아, 뭐야.
저 갭을 즐기고 있는 건 아닐까?
<laughs>
마치 두십시오.
방캐 둘이서 뭐 하는 거야, 이게.
탱커들은 밥이 고.
여기 누구 있다.
아, 옆에 틴 있다.
갈게. 저기 있네.
아, 엘리야! 안 돼! 아, 아저씨가 잘못했어.
아, 저 시가 잘못했어.
뭐, 뭐, 뭐야?
<laughs> 아니, 탄약까지 데리고 왔단 말이야.
그냥 피 채우세요, 그냥.
아, 아, 컨셉 중.
일로 와라. 일로, 여기 나와라. 여기 나와라. 아,
에헤이.
아, 벌레.
궁 채워야 되는데.
벌레 양반, 벌레 양반. 벌레, 벌레, 벌레 양반. 기간티크 베어. 욕시나 안녕. 벌레 드리블.
벌레들이.
아줌마 드리블.
까미오라고! 그거 내가 먹을 거 있다.
여기 티
<laughs> 아, 엘리도 왔어.
물었네?
물었네. 제가 못 무는 줄 알았는데 물었어요.
뭐가? 와, 바지 사니까 이게 물리네.
티엔 아마 주변에 있을 거임.
끝장을
저기 있네, 여기 있네.
저기 있네.
이 친구.
아유, 지금 진짜 내가,
아, 못 잡았어.
내가 먼저 잡을 줄이야.
하지만 킬, 킬만 먹으면 됐습니다.
어차피 킬 못 먹는. 야, 이 자식아. 엘리야, 이 자식아. 엘리야, 이 자식아. 그러면 안 돼, 이 자식아.
죽었네. 어? 죽었어. 가자.
투룹투룹.
바로 먹어버리기.
그러면서 립 먹으러 가기.
따발총 맞는 타락 <laughs> 턴으로 구해줄라 그랬는데 늦어버렸어.
뭐라고요?
아니, 따발총 맞기 전에 스턴 걸어줄라 그랬는데 늦었어.
거짓말 하지 마.
이렇게 말이지.
거짓말 하지 마라.
아니야. 아, 벌레 양반!
그저 성, <laughs>
벌레 양반?
아, 밥 먹어라.
벌레 양반?
걸, 어, 응?
응?
벌레 양반이라고 들었는데.
뭔 양반?
음. 맞아, 벌레.
타롱님 좀 위험한 듯.
음, 우리 누가 안 죽니? 내 거야.
안 죽,
아, 아무도 죽지 않는 거야.
죽었는데?
적팀이.
아니야, 우리 팀.
적팀이 죽었습니다.
아군 리스폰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안 죽더라고요.
역시 탁월한 지원가는,
아유, Y존이라도 뛰어 들어갔어야 됐네.
탁월한 지원가란 원래
친구들, 예, 위협을 없애서
<laughs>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다.
나 지금 병, 병락 임, 임무 한번 돌리고 왔는데도 평화롭게 서 있을 줄이야. 아! 자식아!
립 먹자, 립.
자식아!
<laughs> 다 시비 걸고 다녀.
저희, 저희,
절대 오래 끌지 않음. 한 번 눕히고 그냥 도망가.
어, 까미유 leveling 열심히 하네.
자식아, 아니야, 여긴 위험한 것 같아. 미안해.
위험하네.
타라!
눕혔어요. 난 나갈 거야.
나이스.
핫. 고마워. <laughs>
까미유.
구.
드리블.
어, 죽었어.
어, 서릿발 너무 강력해.
살려줘. 나 피십이 남았어.
어,
아,
어,
어,
아,
어, Y존인데 이기네.
<laughs> 쟤, 쟤, 뭐야, 어, 어디까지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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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호자 어디까지 가?
호자는 잡을 수 있어.
십 초, 구 초,
트럭.
빼자. 있어.
삼 초, 이 초, 일 초. 비투비.
잡자.
타라, 자리야.
공격 왜 이래? 해슈! 해슈!
<laughs>
아, 이 게임 안 끝났어요.
딴, 딴 캐릭터는 모르겠는데 왜 브루스 할 때는 항상 딸
어, 역시 똑같이?
저돌적이셔서.
근자감이 생긴단 말이지. 단단할 것 같아.
아니? 아니, 있어. 어, 냉장고에 넣어놨어. 아니, 샌드위치 아니야?
아, 정말 딸핀디?
정말 딸.
아, 아,
야, 야, 티엔 안,
들어갈까?
아쉽다.
티엔 안 보임?
들어갈까?
들어간다! 들어간다!
엘리 물었어. 꺼내오고요.
아, 티엔, 파라.
아이고.
나 티엔인데.
헐쌍거하지 마라, 이 자식아.
어딜?
나이스. 여기 세 명.
셋, 나이스.
전 죽을 것 같습니다. 죽었습니다.
괜찮습니다.
죽어도 돼, 이제.
티엔이랑 까뮤가 갈 겁니다.
티엔이랑.
이제 타룽이는 이용 가치가 떨어졌어.
둘,
저 자식.
아, 미친, 뭐, 엑셀 까미오야?
너의 이제, 자,
더럽게 빠르네, 스킬 발동. 아, 왜 피가 안 따라, 얘는?
쟤네 왜 안 죽어?
어, 까미오 맞았다.
나가자, 그냥. 애들 다 나와, 애들 다 나와.
알았어.
질려서 나갔어. <laughs>
정답이다. 아, 쟤네 레벨이 적어가지고.
응, 금방 나왔어.
응.
사 단계 투 칠함.
와, 우리 아직 타워가 있는 게 이렇게 든든할 수가 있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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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 아파, 벌레 아파, 아, 벌레 아파.
또, 또 시비 걸러 간다.
뭐 깡패요, 깡패.
응.
<laughs>
어깨만 스치면 뭐냐?
어.
똑같어.
까비유야!
물었어, 그걸.
어때?
난 평화롭고 싶은데.
아프잖아.
나와라, 엘리.
아, 아프잖아.
안 가면 되잖아. <laughs>
헤헤.
여기 루드빅 있네. 이쪽 루드빅.
오케이.
곰 아저씨 돈 너무 많다.
지갑이 터지려고 하네.
에, 형은 만렙을 <laughs> 찍어, 찍어가네요.
나? 어, <laughs> 어쩌다 보니까.
나도 장갑 모자를 찍으면 되긴 하겠지만.
엘리.
가뒀다. 아, 어딜 가려고?
어, 타냐 민왕 맞았다.
둘 맞았다.
Good.
그 시간 맞춰서 한 겁니다.
오, 겁나 엘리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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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바꿔서라고 해서 어서 어서.
어,
Wow.
죽었어.
바코스야. 오, 겁나 엘 트리플 킬.
와, 잡기, 잡, 잡기 전에 죽이는 거 보소, 이제.
오, 캬.
끝났어.
아, 아, 아.
Destroy. 엄마?
재밌다.
엄마 안 들려.
게임.
뭐라고? 아.
게임 역시 이겨야지.